삼재팔난 관지구설 일시소멸하옵시고 모든 집안, 집안 화목하게 기쁜 마음 내게 하여 시절 인연 어서 만나 자손 부모님께 효도하고 매일매일 경사롭고 온갖 재난 소멸하고 마음속에 맺힌 근심 얼음 녹듯 사라져서 원하는 바 모든 소망 막힘없이 이루어지다. 금일 산신재일 기도봉청 발원제자 일문군석 제자들이 불보살님 가피법 믿는 마음 깨끗하고 변함없는 진행으로 다법생매 모든 업장 한순간에 소멸되어 하루속히 참된 도리 이루어서 참선자는 모든 의심 드러나고 염불자는 일체삼매 이루어지며 단정자는 지혜의 눈 열리었고 박독자는 모든 공덕 성취하며 단명자는 지혜를 장수하고 병든 이는 어서 빨리 쾌차하며 학업자는 몸과 마음 안정되어 지혜 총명 이루어서 사업자는 이익번영 성취하여 마음먹은 온갖 별걸 막힘없이 이루어지다. 한량없는 불자들이 화장세계 몰인 능수보살님 들어가서 불보살님 만나 뵙고 결심광명 가피법 무량업장 소멸되고 다하면 지혜 얻어 바른 진리 깨달아서 시방법계 모든 중생 자비로 쓰게 하여 부처님의 크신 은혜 어서 갚길 원하오니 세세생생 달정마다 보살도를 이루어서 결국에는 일체지를 성취하게 하옵소서. 아만야.